안녕하세요. 저는 시 쓰는 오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지금까지 세 권의 시집을 냈고요. 데뷔한 지는 한 십육 년 정도 되었습니다. 면접. 이름이 뭔가요? 전공은 뭐였나요? 고향에서 쭉 자라났나요? 여기에 쓰여 있는 게 전부 사실입니까? 질문만 있고 답이 없는 곳에 다녀왔다. 서 있어도 앉아있는 사람들보다 작았다. 가장 많이 떠들었는데도 듣는 사람들보다 귀가 아팠다. 눈사람처럼 하나의 표정만 짓고 있었다. 낙엽처럼 하나의 방향만 갖고 있었다. 삼십여 년 뒤 답이 안 나오는 공간에서 정확히 똑같은 질문을 던지기 위해 녹지 않았다. 순순히 떨어지지 않았다. 저는 사실 쓰기보다는 읽기를 좋아하는 아이였어요. 그리고 그 읽는 것도 이제 추리소설, 셜록 홈즈가 제 우상이었으니까 저는 탐정이 꿈이었고 그런 아이였는데, 뭐 책을 많이 읽다 보니까 어느, 어느 날 갑자기 쓰고 싶은 마음도 들었던 모양이에요. 하지만 제가 작가가 될, 될 수 있거나 되겠다는 마음을 품은 적은 없었어요. 그러다가 이제 재수를 하면서 그 독서실에 들어가는데 그 골방 같은 답답한 분위기가 싫어서 그 답, 갇힌 느낌을 처음에 끼적인 것이 이제 글을 쓰게 된 어떤 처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음, 제가 어렸을 때부터 사실 시를 처음 써야 되잖아요. 제가 이제 그때 캐나다에서 김원 시인에게 청탁을 받고 목욕을 한 다음에 자리에 앉아서 시라는 걸 써야 된대요. 등단이라는 것은 사실 그걸 시, 이게 내가 쓰는 게 시라고 자각하고 쓰진 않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저는 그것들이 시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그래서 이제 나는 시를 써야 된대, 은하. 그래서 처음에 이제 쓰는데 뭘 쓰겠어요? 제가 뭐 시를 배운 적도 없고 시에 대한 어떤 뭐 자의식이나 어떤 지식이 있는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뭐지 생각했더니 저는 단어를 이어붙이고 떼고 그것을 가지고 놀이하는 것을 좋아했더라고요, 예전부터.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된 것이 바로 말놀이였는데, 하다 보니까 음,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왜 한국에서는 사람들이, 시인들이 말놀이를 잘 하지 않을까? 이렇게 재밌는데 해서 할 거면 더 잘해야겠다, 더 집요하게 해야겠다 해가지고 계속 끝까지 하게 된 게 말놀이였는데 지금도 하고 있지요. 처음에 주황을 선택한 건 저잖아요, 첫 시집 때. 근데 이제 이제는 주황이 저를 선택한 것처럼 주황하면 뭔가 오은이 좋아하는 색? 이런 색깔, 색깔이 되어버려서 세 번째 시집이 나왔을 때는 주황색 꽃 같은 것들도 엄청 많이 받았어요. 이제는 주황색이 저를 선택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고, 해보는 중입니다. 끝까지 갖고 가야 될 두 가지가 있다면 말, 말씀하신 것처럼 말놀이와 주황색이 되겠지요. 올해 상반기에 아마 뭐 아주 두꺼운 형태는 아니지만 사람 연작시를 제가 요즘 쓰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어제도 사실 사람 연작시를 한 편 썼어요. 그걸 묶어서 책으로 만들 생각이에요. 시집인데 이제 아주 뭐 일반적으로 두꺼운 그런 정도의 시집은 아니고 보통 두께에 한 서른 편 정도 들어가는 시를, 서른 편의 시들이 들어가는 시집을 낼 계획이고, 그 시집에 들어갈 원고를 쓰고 정리하는 게 연희 창작촌에서의 어떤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요즘 가장 관심이 많이 가는 것은 사람이에요. 늘 요새는 또 초심을 잃지 않으려고 하고 있어요. 옛날에는 정말 안 써줘서 힘들 때도 있었잖아요. 있고 지금 요즘 특히나 많은데, 어, 더 중요한 건 그거 같아요. 예전에 청탁도 못 받고 정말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던 때를 생각하면 지금 이제 뭐 원고를 하나 부탁하는 사람의 마음을 생각하면 정말 잘 써야겠다는 마음, 그때를 생각하면 정말 어떻게든 시간을 내서, 그리고 어떻게든 나를 쥐어짜서라도 쓰고 싶은 게 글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고 연희 문학창작촌에서 머무는 동안, 그리고 올 한 해도 꾸준히 쓰는 사람, 일요일은 늘 글을 생각하는 사람, 시를 생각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